무비라이너 두 번째 작품 당신이어서 고마워요입니다. 기억을 잃어가는 어르신들과 신입 요양복지사 K의 우정 이야기라는데요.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. 무비라이너 플레이. 치매 어르신들의 쉼터 모두 요양원. 이곳에 신입 요양복지사 K가 들어옵니다.
トイレですか？
帰る。このじいさんばあさんばっかの店は渡すかん。
하루하루 의욕을 불태우던 어느 날 특별한 인연을 만나게 되는데요. 왠지 불안해 보이는 어르신을 발견한 것.
大丈夫ですか？
할머니의 이름은 케이코. 몇 년 전 남편과 사별하고 아들 부부와 살고 있었는데요.
ちょっと何やってるんですか、お母さん。
見守りが重要になるから、担当の K は特に注意しろ。
え、担当？僕がですか？
恵子さんを引き合わせたのは K だ。しっかり向き合えよ。
は
どうして私のご飯はないの？
い。え、さっき食べましたよ。
私のご飯。
성심성의껏 케이코 할머니를 돌보며 K도 제법 능숙한 요양복지사로 성장합니다.
はい、恵子さん。
あら、おいしそう。いただけるな。また子供たちと歌いたいね。
歌いましょうよ。そうだ、夏祭りで歌っちゃおう。
하지만 위기는 뜻밖의 순간 발생합니다.
恵子先生。
ちゃんと見守るって言っといて、こんな頼りのない新人に何もかも任せすぎないんじゃないのか。責任問題だよ。大きな施設に変える。
夏祭りだけでも参加してもらえませんか？
母は覚えてないよ。
僕は覚えてますから。
기억을 잃어간다고 해서 새로운 추억도 만들지 못한다는 법은 없죠. 할머니는 바람대로 아이들과 한 무대에 섭니다.
見上げてごらん、夜の星よ、ささやかな幸せを歌
처음엔 어찌할 바 모르던 그녀의 손도 점차 기억을 찾아가는데요. 과연 이 행복은 얼마나 오래 갈 수 있을까요? 세대를 뛰어넘은 우정 이야기, 당신이어서 고마워요 였습니다. 세상에 정말 이런 요양원이 있을까요? 우리나라 치매 환자 수가 70만 명을 넘어섰다고 하죠. 그만큼 도움을 필요로 하는 분들이 많아졌다는 뜻인데요. 그분들이 이 요양원처럼 가족 같은 분위기에서 돌봄을 받는다면 참 좋겠지만 현실은 노인학대 같은 부정적 뉴스로 연결될 때가 많잖아요. 많은 분들이 이 영화를 보고 치매, 알츠하이머 환자도 행복해질 수 있는 인격체임을 느끼셨으면 하는 바람이 듭니다. 그럼 여기서 감동 2배 작품의 명장면을 만나볼까요? 채널 고정, 결정적 장면 플레이.
これ、恵子先生の。
いつ書いたのかわからないけど、母はあなたのことを忘れないようにしたかったんだね。大森君、君を必要とする人はまだまだいるよ。その人たちにも母と同じように寄り添ってあげてください。
케이코 할머니가 세상을 떠나고 케이가 할머니의 메모를 받는 장면인데요. 정말 가슴 뭉클한 장면이죠. 기억을 잃어가면서도 새로운 기억을 만들려 애쓴 할머니의 마음이 보이는 것 같아서 가슴이 좀 찡한데요. 여러분도 이 감동을 직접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작품을 스카우트하세요.